Say hallelujah.
Hallelujah.
Say hello.
Hello.
반갑습니다. 저는 순회선교단 중남부 아프리카 지부 섬기고 있는 최영 선교사입니다. 저는 이천이십 년부터 이제 중남부 아프리카 섬기게 됐는데요. 아시는 것처럼 이제 코로나 때문에 해외 순방을 잘 생각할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해외 지부들끼리 작년 십일월에 온라인 선교 집회를 열게 됐는데, 저희 권역에서는 그때 탄자니아, 그리고 우간다, 콩고민주공화국 이렇게 세 나라에서 그때 이제 교제가 된 선교사님들이 저를 환영해 주시는 바람에 갑작스럽게 이렇게 순방을 떠나게 됐어요. 그날 아침 마침 주님이 어, 주신 말씀이 묵상의 순서를 따라서 사도행전 이십삼 장이었는데 그 십일 절 말씀에 주께서 그날 밤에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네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이 말씀을 주시고 그 선교사님들의 어, 콜링을 받고 그러면서 제가 순방을 결정할 수 있었고, 하나님이 그때부터 걸음들을 인도하셔서 어, 그 열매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육일 날 출발하는 것으로 이렇게 나타나게 됐습니다. 이번에 주님 허락해 주신 나라는 탄자니아, 우간다, 콩고민주공화국이었는데요. 지금 생각해보면 진짜 삼국 삼색이었던 것 같아요. 탄자니아에서는 한국 선교사님이 초청을 받게 됐고 진짜 한국 선교사님들과 많은 교제를 나눌 수 있었고요. 우간다에서는 사실은 저를 초청해 주셨던 선교사님께서 우간다의 상황이 너무 좋지 않게 흘러가서 함께 할 수 없다고 이제 최종적인 어떤 결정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사실은 갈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 됐었었는데, 지금 함께 교제하고 있는 유학생들 중에 우간다 청년이 본국으로 돌아갔다는 이야기를 그때 마침 듣게 됐고, 어, 그 형제하고 연락이 돼서 그 형제가 한 한 주 정도의 시간은 함께 해줄 수 있다고 하는 그 연락을 받게 됐어요. 어, 하나님께서 정말 그때 이렇게 연결해 주셔가지고 우간다 행을 이제 결정할 수 있었고, 그래서 우간다에서는 탄자니아와는 전혀 다르게 진짜 현지인들과 함께하는 현지 교회와 현지 사역자들과 어, 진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만나게 되고 아프리카의 교회를 좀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그런 시간이 되었습니다.
어, 우간다는 가만히 보니까 대통령이 우간다라고 하는 나라를 하나님께 봉헌했을 만큼 굉장히 기독교적인 그런 나라였습니다. 그래서 지나가다 보면 모든 것이 막 성경에 있는 그런 지명들, 이름들 볼 수 있었어요. 사람들의 이름들도 다 성경 인물들의 이름들이었고, 심지어는 지나갔는데 슈퍼마켓 이름이 God's Plan 슈퍼마켓, 이런 하나님의 계획 슈퍼마켓, 이런 제목들도 있었고, 그리고 막 여기저기에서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이런 영어 문구들을 발견할 수 있었어요. 심지어는 막 식당 이름이 이사야 오십 장 뭐 이런 <laughs> 그런, 그러니까 굉장히 기독교적인 문화를 가지고 있는 그런 나라라는 걸 알게 됐어요. 어, 하루는 아침에 이제 말씀을 묵상하는데 어, 이런 말씀을 주님 주셨어요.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어, 이 말씀을 아침에 제 심령 안에 말씀을 주셨는데, 저는 아는 한국 사람도 없고 아는 교회도 없고, 어떻게 주님 이 말씀을 전파하라고 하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어떻게 말씀을 전파할까요? 이렇게 물음표를 가지고 그 하루 일정을 시작했는데요. 제 친구와 함께 길을 가던 중에 어, 한 길거리 전도자를 만나게 됐어요. 그분은 한 손에 성경책을 가지고 있었고 지나간 사람들을 향해서 무언가 외치고 있었어요. 제가 그, 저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고 이제 친구에게 물었더니 우간다에는 저렇게 길거리에서 전도를 하는 사람들이 곳곳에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차를 세워놓고 그 사람에게 다가가서 이제 교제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Started already, right?
Yeah.
So can you speak English?
Yeah, you can try.
Okay.
어, 첫 번째 질문은 어, 이곳에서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이렇게 이제 제가 질문을 했는데 그분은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저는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딱 듣는 순간 아침에 주님이 저에게 주셨던 말씀이 생각이 났어요. 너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말씀을 선포하라고 하는 이 말씀이 사실은 저보고 그렇게 하라고 하신 말씀이기도 하겠지만 그런 하나님의 사람을 만나게 해주신 거예요. 제, 제가 굉장히 큰 감동이 있었고, 야, 이런 사람이 있구나. 그래서 어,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Korean pray for the Christian Uganda.
저희가 한국에서 아프리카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많은 분들이 있습니다.
What do you want to ask?
혹시 한국 사람들에게 어떻게 우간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야 할지
What do you want to ask Korean?
Ah, in this time,
부탁하신다면 어떤 기도의 제목이 있습니까? 이렇게 제가 물어봤어요.
we want to be good Christian
그랬더니 그분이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우간다의 교회는 진짜 복음이 많이 선포가 되고 있지 않습니다.
uh, because the gospel of the kingdom of God
It's not too much.
제 마음에 큰 감동이 있었고 다시 그분께 여쭈었습니다. 그러면 무엇이 진짜 복음이고 무엇이 가짜의 복음이라고 생각합니까? 이렇게 물었더니 그분이 이렇게 대답했어요. 많은 교회들이 번영 복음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믿으면 잘 됩니다. 예수님 믿으면 성공합니다. 라고 한, 예수님 믿으면 병 고침 받습니다. 예수님 믿으면 모든 일이 잘 될 거예요. 라고 하는 번영 복음은 교회에서 많이 선포되고 있지만 진짜 복음은 잘 선포되어지고 있지 않다고, 그것을 위해서 기도해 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제 안에 큰 기쁨이 있었어요. 그리고 다시 물었습니다. 그러면 진짜 복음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이렇게 제가 여쭈었을 때 그분이 이렇게 이야기해 주셨어요.
Uh, the truth gospel is gospel which teaching the people to follow Jesus Christ. That's right. Yeah.
진짜 복음은 하나님의 어린 양을 따르는 복음이라고. 할렐루야. 제 마음에 큰 기쁨이 있었어요. 아침에 주신 그 말씀을 살아가고 있는 한 사람을 주님 만나게 하신 거죠. 나중에 제가 그분의 교회에 초대를 받고 어, 교회에서 만나기로 했어요. 이틀 후에 어, 주일 예배에 제가 참여하게 됐는데, 그곳은 진짜 말하자면 지하교회 같은, 가정교회 같은, 아프리카에 대단하게 큰 교회들이 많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교회들이 아니라 진짜 아주 작은 방에 한 십여 명이 모여서 함께 뜨겁게 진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런 모임을 제가 가서 함께 참여하게 되는 그런 시간들이 있었는데, 제가 물었어요. 언제부터 이런 일들을 시작했냐고. 그때 만나서. 그랬더니 그분이 오 년 전에 하나님이 자기를 길거리 전도자로 부르셨다고 이야기했어요. 그 부르심에 응답해서 처음에는 제가 어떻게 그런 일을 할 수 있습니까? 사실 그분은 자매님이셨거든요. 아이들이 네 명인가 다섯 명이 있는 중년의 어, 말하자면 아주머니셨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그때부터 목요일을 제외한 매일마다 똑같은 자리에서 똑같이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는 그런 사역들을 음, 감당해 오신 거죠. 그래서 그분을 통해서 우간다 교회 안에 하나님께서 남은 자들이 있고 또 어린 양을 따르시는 그런 분들이 있다는 사실을 주님이 보게 해주셨어요.
그리고 그 모임에 참여한 이후에 우간다의 길을 또 많이 다니게 되었었는데, 그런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고 있는 전도자들을 이곳 저곳에서 볼 수 있었어요. 처음에 눈에 들어오지 않던 것들이 이제 그분들 만나고 난 다음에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생각하게 해주신 것은 정말 우리 모두에게 십자가의 복음이 필요하다는 것, 주님이 말씀해 주시는 시간이 됐어요. 그리고 또한 십자가의 복음이면 충분하다는 것도 주님이 말씀해 주시는 시간이 됐어요. 함께 복음을 나누게 될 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얼마나 한 몸인지 다시 한번 경험하게 되어지는 그런 시간들이 되었어요. 그 예배에 함께 참여했을 때 저에게도 말씀을 나눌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셔서 사실 그 말씀이 아침에 묵상했던 말씀이 성취가 된 거죠. 갑작스럽게 주어진 기회에 하나님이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일 절 말씀으로 저를 한국 땅에서부터 이 우간다까지 어떻게 인도해 주셨는지를 짧게 함께 나누게 되었는데, 그분들이 너무 기뻐하셨고, 와, 예루살렘에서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이 로마로까지 가게 하시는 것이 그분들의 마음도 함께 흥분시키셨어요. 그분들이 함께 저를 둘러싸고 저를 위해서 축복 기도해 주셨거든요. 로마로까지 갈 수 있도록 주님이 함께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는, 아, 우리가 진짜 하나님 안에서 한 몸이구나, 한 교회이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한 몸이구나, 복음으로 하나, 하나 되었구나 라는 사실을 또 주님이 깨닫게 해주시는, 하나님 나라의 부요함을 경험케 해주시는 그런 시간이 되었습니다. 마지막 콩고 민주공화국에 도착하게 되었을 때 제 안에 큰 기쁨이 있었습니다. 드디어 고마에 도착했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Jambo jambo.
<laughs> 주님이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주님이 하실 일 기대합니다. 다음 편에 아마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다음 편에 우리 윤성우 선교사님과 김경희 선교사님과 함께한 어따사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주님을 기대합니다.
어린양 따르는 사람들.